교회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이 시간 함께 볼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 살 때에 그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지시하신 대로 만든 것인데 모세가 본 모형을 따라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장막을 물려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민족들의 땅을 차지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그것을 그 땅에 가지고 들어왔고 다윗 시대까지 물려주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므로 야곱의 집안을 위하여 하나님의 거처를 마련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집안을 위하여 집을 지은 사람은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 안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예언자가 말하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어떤 집을 지어주겠으며 내가 쉴 만한 곳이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만든 것이 아니냐 한 것과 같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여, 당신들은 언제나 성령을 거역하고 있습니다. 당신네 조상들이 한 그대로 당신들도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조상들이 박해하지 않은 예언자가 한 사람이라도 있었습니까? 그들은 의인이 올 것을 예언한 사람들을 죽였고 이제 당신들은 그 의인을 배반하고 죽였습니다. 당신들은 천사들이 전하여 준 율법을 받기만 하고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아멘. 스데반은 초대교회 내부에서 구제 문제로 생긴 갈등을 해결하고자 세운 일곱 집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스데반은 바울이 등장하기 전 초대교회가 예루살렘 중심의 선교에서 이방을 향한 선교가 전환될 수 있도록 이방 선교의 문을 죽음으로써 연 사람이기도 합니다. 스데반이 유대인들과 논쟁을 벌였던 리버디노 회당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떠돌아야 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세운 회당이었습니다. 유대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이 거하신다고 생각했던 성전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고, 예루살렘을 떠나 떠돌아다녀야 했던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성전에 대한 마음이 더욱더 뜨겁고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성전에 집착하는 그 회당에 소속된 사람들과 스데반이 성전과 율법에 대해 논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사도행전의 말씀대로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었고 도대체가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었던 그들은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 라고 거짓으로 선동해서 종교법으로 스데반을 심판하고자 제 제사장 앞으로 스데반을 끌고 왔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스데반이 성전에 대해서 어떤 의식을 갖고 있는지 마지막 변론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스데반은 칠 장 전반에 걸쳐서 조상들의 이름과 주요 사건을 나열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상기시킵니다. 특히 아브라함, 요셉, 모세를 통해서 이루신 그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성전에만 계셨냐고 회중들에게 되묻기도 합니다. 또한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건물에 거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또 스데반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던 것을 거론하면서 우상화된 성전 역시 이와 다르지 않다고 강조합니다. 스데반의 이 말은 이후 초대교회에 아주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아주 잘 전하려고 애쓰긴 했지만 성전을 부정하셨던 예수님의 가르침까지 다 계승하지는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이 자고 자라고 난 그 풍토에서처럼 성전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였고 또 성전의 권위를 인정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제자들의 사역과 성전 중심의 이 사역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던 이 사람이 바로 스데반이었습니다. 스데반은 율법에 관해서도 쓴소리를 이어갑니다. 이집트에서 모세를 배척한 사람들도 광야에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율법을 어겼던 사람들도 다름 아닌 이스라엘이었다고 지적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이 목숨처럼 여기는 율법을 거스르고 또 모세를 따르지 않은 자는 스데반 자신이 아니라 바로 스데반을 끌고 온 당신들이다 라고 지적하는 것이지요. 스데반은 결국 이 말을 듣고 격분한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성전을 비판하고 율법의 본래 정신을 알려준 죄로 돌아가신 예수님처럼 스데반도 성전 중심주의를 비판하고 진정으로 율법을 따르지 않는 이들을 비판해서 결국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스데반의 죽음 이후 사도행전은 예루살렘에 박해가 있었다고 전합니다. 그런데 이때에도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남습니다. 그러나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어떻게 보면 새로 생긴 그리스도교 공동체 안에서 미묘하게 예루살렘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차별을 당해야 했던 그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로, 사마리아로 흩어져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행전은 의도적으로 예루살렘에 남은 사도들이 아니라 헬라파 그리스도인들로 인해서 주님의 말씀처럼 그 말씀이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상화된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 자체가 진정한 교회이고 또 예수의 정신을 바르게 계승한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또 스데반도 우상화된 성전을 강력하게 비판하지 않았다면 어쩌면 죽음을 피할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고 마치 문턱 높은 성전 안에만 하나님의 진리가 있는 것처럼 성전을 우상화하는 신앙은 예수님도 목숨 바쳐서 또 스데반도 목숨을 바쳐서 넘어서려고 했던, 넘어서야만 했던 신앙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는 종교는 우상화된 성전으로부터 해방된 종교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교회는 다시 그 거룩한, 거룩한 체하는 성전이 되고자 합니다. 성전을 세상과 구분된 거룩한 곳이라고 구분하면서 세상 곳곳에서 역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교회 안에만 가두려고 합니다. 이단과 사이비들은 자신들만 하나님의 진리를 소유했다고 말하고 하나님이 자신들만의 성전에 머무르시는 것처럼 거짓을 전합니다. 그리고 많은 이름 있는 교회가 이 이단 사이비들과 다르지 않은 태도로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고 하나님의 진리를 교회 안에만 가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의 죽음 이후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에 의해서 주님의 복음이 전 세계로 확장되기 시작한 것처럼 그 문턱이 높은 성전, 우상화된 성전을 고수하는 자들이 아니라 다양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헌신하고 주님의 복음을 세상 곳곳에 전하는 이들에 의해서 주님의 복음은 온 세상에 퍼져나갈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우리끼리 거룩하고 우리끼리 진리를 소유했다면서 성전 안에 갇히고 마는 공동체가 아니라 우상화된 교회가 외면한 그 세상 곳곳에서 헌신하면서 주님의 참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하는 공동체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성전의 높은 담벼락을 허물다가 돌아가셨는데 우리는 우리끼리 거룩하려고 하고 또 우리끼리 진리를 소유했다고 착각하며 성전을 더욱 높이 쌓고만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우리가 율법과 우상화된 성전을 비판하면서 새 율법에 갇히고 새 성전을 쌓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교회가 구분짓고 외면한 세상 곳곳으로 나아가서 그곳에서 계신 더 크신 주님을 만나고 또 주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성전 너머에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